방광염과 헷갈리는 신우신염 놓치면 큰일 납니다. 여러분, 허리나 옆구리가 묵직하게 아픈데 그냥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? 소변이 자주 마렵고 열이 나는데 감기인 줄 아셨다고요? 그거 신우신염일 수 있어요. 신우신염은 신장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인데요. 방치하면 신장 손상, 만성질환, 심하면 패혈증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. 초기 증상이 방광염과 헷갈려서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신우신염은 신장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인데요. 방치하면 신장 손상, 만성질환, 심하면 패혈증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. 초기 증상이 방광염과 헷갈려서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신우신염의 주요 증상은 옆구리 통증, 고열과 오한, 탁하거나 냄새나는 소변, 피로감과 구토까지. 여성 당뇨 환자, 소변 자주 참는 분은 특히 조심하세요. 예방 방법은 간단해요. 물 하루 2L 이상 마시기. 소변 절대 참지 않기. 앞에서 뒤로 닦기. 비타민C 챙기기. 면역력 키우기. 증상이 있다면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과 항생제 치료가 필요해요. 신우신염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. 건강할 때 지키는 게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. 지금 내 신장에게 물 한 잔 주세요.